가장 핫한 연예가 소식 Today's Hot News 지금 시작합니다. 봉준호 감독의 미키 십칠이 북미 개봉 하루 만에 이백오십만 달러, 우리 돈 약 삼십육억 원의 수익을 기록하며 순조로운 출발을 보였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삼월 칠일 미국 연예 매체 버라이어티의 보도에 따르면 미키 십칠은 전날 프리뷰 시사회에서 이백오십만 달러를 벌어들였으며 칠일 북미 개봉 후 삼천칠백칠십 개 극장에서 상영되기 시작했다고 하죠. 한국에서는 지난 이월 이십팔일 전 세계 최초로 공개됐는데요. 영화진흥위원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미키 십칠은 삼월 구일 오전 열한 시 삼십삼 분 기준 누적 관객 수 이백만 천이백이십 명을 기록, 개봉 열흘째에 이백만 관객을 돌파했습니다. 한편 미키 십칠의 제작비는 일억 천팔백만 달러, 한화 약 천칠백억 원으로 흑자를 내려면 세계적으로 약 이억 칠천오백만 달러에서 삼억 달러, 한화로 약 삼천구백팔십육억에서 사천삼백억 원의 흥행 수익을 올려야 하는 상황. 세계적인 화제작 미키 십칠이 흑자를 기록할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둘째 임신 소식을 전한 이하늬 씨가 세금 탈루설을 재차 반박했습니다. 지난 삼월 칠일 이하늬 씨가 첫째 출산 삼 년 만에 둘째를 임신했다는 보도가 전해졌죠. 아직 초기 단계이며 태교에 전념하고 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임신 소식이 알려진 날 소속사 측은 장문의 공식 입장문을 내고 세금 관련 추징금을 받은 것에 대해 또 한 번 해명했습니다. 지난해 구월 서울지방국세청 측은 이하늬 씨와 소속사를 상대로 세무조사를 진행한 결과 소득세 등 약 육십억 원을 추징한 바 있는데요. 이에 소속사는 이하늬 씨의 연예활동 수익이 법인세 납부의 대상이 아니라 개인소득세 납부의 대상이 돼야 한다는 관세관청의 해석이 있었다며 이에 따라 소득세 추가 부과 처분이 내려졌고 이하늬 씨는 이를 전액 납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세법 해석의 차이에서 비롯된 것이었을 뿐 절대 의도적으로 탈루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두 아이의 엄마가 될 준비를 하며 그 어떤 의혹도 남기지 않겠다는 듯 자세하게 해명한 이하늬 씨. 이제는 건강관리와 태교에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